행정처분에 대한 효력정지 신청서를 준비해봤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효력정지 신청서, 신청인, 피신청인, 그리고 신청 취지, 신청 이유, 신청 이유에는 당사자의 지위, 이 사건 처분의 경위, 다음에 이 사건 처분의 위법성, 효력정지의 필요성 및 긴급성, 결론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소명 방법, 첨부 서류, 그리고 이 효력정지 신청서를 제출하는 관할 법원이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효력정지 신청이라는 것이 어디에 근거를 두고 있느냐? 우리 행정소송법 제이십삼 조에 근거를 두고 있어요. 우리 행정소송법 이십삼 조는 집행정지라는 제목하에 제일 항 취소소송의 제기는 처분 등의 효력이나 그 집행 또는 절차의 속행에 영향을 주지 아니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의 이런 제도가 집행부정지 원칙이라는 것을 정하고 있는 것이죠. 즉, 어떠한 행정처분이 발하여진 뒤에 그에 대한 취소 등을 구하는 행정소송이 제기되었다 하여, 즉 취소를 구하는 취소소송이 제기되었다 해서 바로 효력이, 그 처분의 효력이 정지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효력은 계속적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보는 것이죠. 따라서 이러한 효력정지 또는 집행정지 신청을 별도로 함으로써 그에 대해서 법원이 허락을 해 주었을 때 그 처분에 대한 효력이 정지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와 같은 처분의 효력을 임시적으로나마 정지시킨다는 의미에서 임시구제, 가구제라는 그러한 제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